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동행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요즘에 소셜미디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죠. 소셜미디어, 우리의 삶을 나누고 또 좋은 정보들을 나눌 수 있는 좋은 공간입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이런 페이스북이나 소셜미디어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빠진다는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공간이 자신을 실제보다 더 매력적으로 만들게 해서요, 많은 사람들에게 질투와 시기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런 재미있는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페이스북을 하신다고 한다면 거기에 어떤 프로필이 들어갈까? 하나님은 완전하시죠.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죠. 이런 페이스북을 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또 질투심을 느끼고 또 이런 우울증에 빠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것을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당신의 얼굴을 우리를 향해서 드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소셜미디어의 단점은요, 바로 비교를 유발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은 비교 대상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십니다. 그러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요, 미래에 대한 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공한다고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재능과 상관없는 다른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열린 문으로 가게 되면 내 가치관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들의 삶 가운데서는요, 실패는 곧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정해진 길로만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평상시에 작은 문제에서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큰 문제를 당하게 되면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인생을 사는 또 다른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가치관은요, 타고난 기질에 의해서 인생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과정과 성장을 통해서 인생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실패하더라도 노력하면 다시금 일어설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 인생 가운데 성장을 주는 영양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요, 남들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현재의 상태를 넘어서 성장하는 데 목적을 두고 살아가죠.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나 실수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서 있어야 할까요? 바로 열린 마음입니다. 열린 마음은 우리의 믿음과 연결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가질수록 열린 마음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많은 불안 요소들이 많죠. 자연 환경에 대한 불안, 그리고 사회적인 불안, 우리 주변에는요, 그러한 불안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이러한 여러 가지 불안 요소에도 흔들리지 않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점검하면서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습니다. 놀랍게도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만 보더라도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정에서 하나님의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지 않았는데 가정에서 찬송이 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누어지고 그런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닫힌 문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적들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내 눈앞에 있는 골리앗은 우리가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다윗의 형제들처럼 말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이 우리는 그들에게 메뚜기와 같다고 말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매력적이긴 하지만 그 길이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길을 걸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어저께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요, 어거스틴 책을 좀 보았는데 그가 하나님에 대한 동경은 있지만 하나님을 믿게 되면 이런 세상의 쾌락과 정욕을 버려야 된다는 그 두려움 때문에 선뜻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것이죠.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 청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님을 따르라고 했었을 때 주님의 그 길이 좋아 보이긴 했지만 그 길이 너무나 위험한 길이기 때문에 그 부자 청년은 주님께 돌아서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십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고, 우리의 앞 뒤를 아시고 우리가 어디에 가 있든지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신뢰하라는 거예요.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만을 믿습니다. 자기의 뜻만을 믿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계산이 안 나오고 답이 나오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달라요. 그들은 자기가 먼저 계산하기 전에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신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욱 유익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요, 닫힌 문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열린 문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자신은 혀가 둔하여 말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로 하여금 모세 오경을 쓰게끔 하나님께서 언변의 은사와 지혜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사사시대의 기드온을 볼까요? 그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자신의 출신이 천한 출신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합당하지 않다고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안에는요, 열린 마음의 가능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어요. 바다의 모래 알갱이와 같다는 미디안 군사를요, 삼백 명의 용사를 가지고 승리하게 됩니다. 이들은 모두 약한 자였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열린 마음이 있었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열린 마음이 강한 사람이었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친척 본토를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순종하죠. 하나님께서는 왜 그 당시에 부유한 도시였던 갈대아우를 떠나서 척박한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땅에 있는 우상에게서 멀어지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상에게서 멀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은 또 다른 말로 하면 비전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하게 우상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는 다섯 번의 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말하시는 복은 과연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복과 세상이 말하는 복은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복은요, 갖는 복입니다. 내가 소유해야지만 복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소유하기 위해서 물불을 안 가립니다. 잘못된 길이라 할지라도요, 내 소유를 채우기 위해서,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죄를 서슴없이 저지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복은요, 갖는 복이 아니라 아는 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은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먼저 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소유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의 부산물일 뿐입니다. 어저께 팀 켈러의 인생 질문이라는 책을 보니까요, 믿음은요, 우리의 삶의 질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삶의 질보다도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에 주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저는요, 모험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반지의 제왕과 같이 미지의 세계에 대한 탐험하는 영화들을 상당히 좋아하죠. 그들은 열린 마음이 있어서요, 미지의 세계가 손짓하면요, 그것을 덥석 잡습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고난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죠. 하지만 그 과정 끝에 그런 험난한 시간을 통과한 성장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뿌듯해하는 그런 영화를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세상 속에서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십니다. 우리에게 미지의 세계에 대한 문이 열리면 물론 냉철하게 생각하고 지혜의 조언도 구하고 멀리까지 바라보는 신중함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요, 그러한 것이 찾아올 때 살짝 yes로 기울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 길을 가는 가운데서 꼭 그 문이 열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더 좋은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불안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닫힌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절망밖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서도 작은 빛을 바라보게 되면 소망을 갖듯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열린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우리 장래의 소망을 주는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오늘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거 뉴질랜드 땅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가정이 이곳 뉴질랜드에서 잘 안착하고 또 오늘 말씀처럼 열린 마음을 가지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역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전 세계적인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물리쳐 주실 줄 믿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